진짜 놀라실 것 같은데요?
네, 안 놀랄 것 같은데요, 저?
아, 그래요?
지금 그 현관은 일단 합격. <laughs> 와, 와, 야, 이게 뭐예요?
어, 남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공간이라고.
보여주세요.
네.
우와.
어떠세요, 선? 여기 칠봉 유원지라고 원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네. 와.
피서지로 엄청 많이 와요.
이 봉우리만큼이나 또 멋진 집을 하나 보여주신다고.
네. 네. 아, 네. 정말 멋있는 주택 보여드릴게요.
우리 주택은 어디 있어요?
어, 호저면 요 가까운 곳에서 바로 옆에 있는데 산연이라는 곳입니다.
네. 네.
오늘 땅집티비가 찾은 곳은 원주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호저면 산연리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을 가진 칠봉유원지로 힐링하고 자작나무 숲길과 칠봉체육공원으로 건강을 챙기는 마을, 이곳에 우리 주택이 있습니다.
칠봉 유원지에서 이렇게 딱 왔는데 우리 주택 어디 있어요?
네, 네. 어, 보면 모르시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laughs> 이 동네에서 가장 고급 주택, 제일 좋은 주택이 딱 하나밖에 안 보여요.
아이, 네. 네. 아, 그쵸.
저거 맞죠?
맞아요.
<laughs> 야,
네네. 한눈에 봐도 딱 고급주택이죠?
네. 지금 여기가 우리 주택 들어가는 진입로잖아요.
아, 어, 우리 전용 도로입니다.
이것도 내 땅이잖아요.
아, 내 땅입니다. <laughs> 네.
널찍하게. 야, 네.
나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아, 너무 멋있어요, 여기.
네. 여기, 여기 토지도 저희 거예요.
어, 왼쪽에 있는 것도요?
네, 여기 전 백 평입니다. 네.
이야.
네, 여기 이렇게 밭, 텃밭을 쓰셔도 되고요.
예.
텃밭 쓰긴 좀 크기도 할 것 같은데, 예.
예, 이곳은 그냥 밭이에요.
<laughs> 네, 네, 그냥 밭이에요.
<laughs>
주택 하나 건축해도 되는 면적이에요.
어, 그럼요. 예. 여기 살다가 이제 며느리 보면 여기다 집 하나 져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며느리 땅 저쪽에 또 있는데.
<laughs> 또 땅이 또 있어요?
아, 그럼요.
오늘 우리 주택의 토지가 몇 평이에요?
네, 네. 여기가 백 평, 그다음에 저쪽에 사백팔십칠 평 합해서.
네. 예, 예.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지고요.
여긴 대지고요. 네.
야, 저기는 텃밭이에요.
네. 어, 저긴 근데 텃밭보다는 정원으로 꾸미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저기도 이제 화단으로 이렇게 딱딱 분리를 해놓으셨어요.
텃밭 여기 많잖아요.
어떤 공간으로 쓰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관리는 제대로 이렇게 딱 하지는 못하셨어요.
네, 바쁘셔갖고 못하셨고.
예. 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아이들 <laughs> 수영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지만, 네.
예. 저도요. <laughs> 야, 여기다 물 받아놓고 애들 풀어놓으면,
<laughs> 예쁘죠? 어, 엄청 좋아하죠. 고급주택의 어떤 기준 하나가 수영장이잖아요.
그쵸, 수영장 정도는 있어줘야죠.
네. 그렇죠.
그리고 끝에 보니까 수도가 두 개예요.
네. 아, 수영장 물 받아놓는 수도 따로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정원에 물 이렇게 주시는.
네. 어떻게 보면은 제 생각에는 냉수 온수일 것 같아요.
네. 아, 그럴 수도 있네요. 그거 <laughs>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어.
<laughs> 네. 제가 둘러보다가 정말 놀랐어요.
아.
주차 공간이 버스가 한 세 대 될 수 있어요.
<laughs> 엄청 넓어요.
<laughs> 가장 끝쪽으로 저기 보이는 입구가 아까 말씀하셨던 그 뒤쪽에도 또 토지가 또 있다.
네. 네. 여기요. 여기가 다 저희 우리 토지예요.
야, 네. 다 우리 거예요.
네. <laughs> 다, 다 한꺼번에 같이 드릴게요.
여기다가 주택을 또 줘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한 도로가 저, 저쪽 편에 또 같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국유지 도로가 한 두 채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시죠?
네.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죠.
다 계획 관리입니다.
이런 논뷰 토지에다가 숙박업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아, 이게 벼가 지금 추수를 다 하셨는데 그 전에 황금빛이 정말 예뻤거든요.
네. 그래서 논뷰가 유행이에요.
<laughs>
<laughs> 그리고 끝쪽으로 계단이 있어요.
네, 여긴 더 좋은 논뷰.
야, 철골 구조물로 이렇게 골조를 만들어서 그 위에 데크 시설을 하시고 주택의 이 층과 연결될 수 있는 네, 동선이 있고, 건축물 이 바깥쪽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다 깨끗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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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네.
네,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된 것 같고요.
네.
우리 주택 총 면적은 이천칠백육십 제곱미터 팔백삼십오 평, 건평 이백삼십사 제곱미터 칠십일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주택으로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방향은 남향이고요. 일 년 전 리모델링으로 신축이나 다름없는 대저택입니다.
저는 내부가 너무 궁금해요, 소장님.
아, 네, 뭐, 보시면
깜짝 놀랄 거라고 하시는 그 내부 좀.
<laughs> 진짜 놀라실 것 같은데요.
네, 안 놀랄 것 같은데요, 저?
에이, 뭐 아까 농막 보고 놀라셨잖아요.
농막 좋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제가 그런 귀염귀염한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와, 현관문이 엄청 커요, 소장님.
네, 여기 맘에 든 도어라고 예, <laughs> 굉장히 비싼 문입니다.
네. 제가 본 현관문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엄청 크죠?
네. 들어와 보니까 현관 크기도 커요.
네, 넓지, 넓죠?
지금 그 현관은 일단 합격.
네. <laughs> 네.
<laughs> 네. 중문이 이제 삼연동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자마자 좌측 공간과 우측 공간이 나뉘는데 우측 공간으로 이제 눈이 더 먼저 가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laughs> 네. 네, 보시죠.
우와! 와! 이 층고가 높다 보니까 제가 지금 말할 때마다 목소리가 울려요.
아, 네.
<laughs> 네, 그 정도로 공간이 널찍널찍하고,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이 벽난로.
네. 네.
아, 네.
벽난로가 굉장히 고가예요.
아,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길쭉한 이 굴뚝 통해서 들어오셔서 바로 요, 요쪽에 여기다 선물 놓고 가시면 <laughs> 네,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네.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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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 아,
<laughs>
이 트레이 보니까 되게 또 좋, 좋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아, 그런가요, 벌써?
네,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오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 소장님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벌써요?
<laughs>
한 살 더 먹는 건가요?
아유, 아직 오 일 남았잖아요.
아, 진짜 싫다.
에, 에.
여기 불 지금 피워주신 거예요?
아, 지금 씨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아, 그런 거예요?
예. 다 지금, 아, 지금 아주 따뜻한 거예요.
아, 아, 너무 따뜻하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네.
그리고 반대쪽 공간을 보니까 널찍하게, 와, 제가 본 주방 중에 제일 커요.
네. <laughs> 작년에 거의 한 일억 이천 들여서 리모델링을 다 하셨어요.
<laughs> 예. 아, 공사를 하신 거구나.
네, 새로 하셨는데 아직 많이 사용은 많이 못 하셨기 때문에 아직 깨끗합니다.
예. 야, 아일랜드 식탁 자체가 굉장히 커요.
네, 어, 한 열 명 정도 앉을 수도 있을 공간이에요. 그렇죠?
예, 굉장히 넓어요.
네.
그리고 싱크대 쪽을 보니까 이렇게 논뷰 쪽으로.
아, 네, 맞아요. 설거지 하시면서 아주 답답하지 않게 설거지가 즐거워질 것 같은 <laughs> 정겨운 그런 느낌.
예. 그러니까요. 예, 정겹고 다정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이런 view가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싱크대 우측 끝으로 보니까, 예, 저쪽도, 예, 크기가 엄청 크네요.
아, 여기, 여기 아주 공간 좋은 데가 있어요. 아, 다용도실 크기 굉장히 크죠.
여기 거의 뭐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예요.
별도 공간이죠, 별도 주방.
야, 활용도가 좋네요. 이 주방 공간까지 봤고 끝으로 보니까 이제 방이 살짝 이제 문이 열려서 제가 볼 수밖에 없었는데, 와, 이 안방 크기가 어지간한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랑 거의 맞먹고요.
네.
끝에 쪽으로 있는 붙박이장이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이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열, 최소 열다섯 자예요. 이 파우더룸은 또 별도로 또 있어요. 이 공간이 보통 화장실 크기의 한 두 배 크기 정도 돼요. 이렇게 안방에서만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 크기도 일반 화장실 크기의 거의 두 배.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시공을 잘 해놓으셨어요. 안방의 반대편 쪽으로 오니까 작은 방이 있어요. 야, 작은 방도 크기가 넉넉하니 보통 아파트의 안방 크기 정도 되는 크기로 이렇게 널찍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 온 가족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야, 진짜 인테리어를 새로 하셨다고 했는데 딱 봐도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 지금 중간에 오니까 계단이 있는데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어디부터 갈까요?
위에부터 가시고 지하는 마지막에 보세요.
왜요? 지하에 깜짝 놀랄 만한 게 있어요?
어, 지하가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우측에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작은 창고 공간이 있고요.
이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이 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욕실 크기의 거의 한 일 점 오 배 크기예요. 굉장히 커요. 제가 이 층에 와서 올라와서 보니까 재밌는 게 이 난간에 기대서 밖을 보니까 저 픽스창이 저는 이제 채광창인 줄 알았는데 저게 이제 조경창이에요. 지금 보니까 채광창이 아니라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는 조경창이에요. 지금 내부 들어오기 전에 소장님께서 저한테 우리 주택은 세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했어요.
네. 네.
하나는 제가 들어오자마자 놀랐던 층고, 두 번째는 저 지하 어딘가에 뭔가, <laughs> 세 번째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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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는, 아, 보여드릴게요.
네. 네.
가장 또 소장님께서 좋아하시는, 어, 논뷰?
네. 논뷰, 논뷰.
<laughs>
예. 야, 이거를 진짜 논이 이렇게 베기 전에, 논을 베기 전에 황금빛 물결로 이렇게 촐랑촐랑 그 황금빛 바다가 펼쳐진 그 경, 그 경관을 제가 봤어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보시면 전면 다 이렇게 창호로 쭉 둘러놓고 위쪽에도 이게 지금 강화유리 갖다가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신 거잖아요.
네.
진짜 멋있어요. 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공간이. 가장 끝쪽으로 오니까 여기도 이제 방이 있어요. 여기가 이 층의 안방 공간인 것 같아요. 널찍하게 창호가 있는데 바깥쪽 베란다 공간이 딱 보이시잖아요. 이 공간도 좋아요. 이 베란다 공간은 우리 주택이 속한 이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뷰가 나오는 아, 베란다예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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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소장님, 저 이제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네. 아, 많이 기다리셨죠? 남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공간이라고.
보여주세요.
네. 가시죠.
<laughs> 야, 우와,
어떠세요, 선?
우와, 이게 몇 평이에요, 이게, 이 공간이?
바다 밑에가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 평의 공간이 기둥이나 이런 거 없이 진짜 통짜로 너무 넓고 신나고, 네, 저 같은 경우에 진짜 큰 이 스크린 하나 쫙 설치하고 영화관처럼요.
면, 네. 네. 넓죠? 그리고 냄새가 안 나죠? 아, 네. 그, 좋죠. 맞아요. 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온동, 예, 그런 식으로 쫙 꾸며서 독채, 숙박, 그 민박으로 이렇게 돌리셔도 엄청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지금까지 우리 주택의 내부, 외부 다 둘러봤는데 정말 저는 뭐 관광지 투어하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마음에 드셨어요?
<laughs> 너무 커서. 예, 토지도 크고 주택도 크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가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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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이죠.
우리 주택 가격은 얼마예요?
음, 십억은 안 넘습니다.
아, 구억대구나.
네, 구억 오천입니다.
아, 구억 오천.
네.
마음에 드셨다면
네. 구독.
<laughs> 좋아요. <laughs> 빠바밤. <laughs>
Despacito, quiero desnudarte a besos despacito. Firme las paredes de tu laberinto y hacer de tu cuerpo todo manuscritos. Oh, quiero ver bailar tu pelo, quiero Luz en tu ritmo, que le enseñes a mi boca.